안녕하십니까, 생기복덕연구소의 최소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드디어 밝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토끼띠들이죠. 토끼띠들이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육 년도, 이천이십칠 년도 삼 년이 삼재입니다. 삼재라서 이 토끼띠들은 들삼재, 내년하고 후내년, 눈삼재 때가 내 운세에 상관없이 돌발적인 일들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꼭 삼재를 풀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기묘생들이십니다. 이십칠 세죠. 천구백구십구 년생들이십니다. 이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총운은요, 한 가지에는 꽃이 메마르고 한 가지에는 꽃이 핀격이에요. 반반인 운세입니다. 봄철을 만났다고 막 이렇게 허욕을 탐했다가는 오히려 기랑 가운데 흉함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꼭 분수를 지키셔야 돼요. 그리고 막 먼저 앞서가지 않으셔야 되고요. 재물을 얻어가지고 모으기도 쉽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주의를 하셔야 돼요. 기쁨과 근심이 상반이 되니까 잘못하다가는 허송세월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한 해를. 철저한 계획이 좀 필요한 그거지 않느냐. 그리고 여름철에는 멀리 떠나거나 너무 큰 일을 도모하면은 오히려 불리합니다. 좋은 일을 하고자 하지만 누가 그 앞길을 가로막고 서 있어 가지고 좀 힘들 수 있어요. 작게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세가 되면은 첫 성주운이 들어옵니다. 저는 항상 성주운을 말씀을 드리는 게 여자분들보다 남자분들 쪽에서 인생에서 첫 단추를 꿰는 그런 시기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성주운일 때는 그 운도 한번 맞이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봅니다. 자, 다음은 정묘생들이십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생들이시죠. 삼십구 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총운은요, 용이 밝은 구슬을 얻었으니까 금년 신수는 반드시 기쁜 일이 있습니다. 동풍이 한창이니까 백화가 봄을 다투듯 공명을 이루고요. 또 뜻한 바를 이룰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다. 하지만 분수 밖의 것을 탐하시면은 오히려 실패합니다. 싸움이 날 수도 있고요. 그러다 보면은 오히려 가정에 불안함이 깃들 수가 있으니까 유의하셔야 됩니다. 또한 집에 있으면요, 길해요. 하지만 밖에 나가면 이익을 얻습니다. 꼭 나가서 움직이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밖에 나가다 보면요, 횡재할 수가 생겨요. 기쁜 일도 있겠습니다. 이 기쁜 일로 인해 가지고 가정에 평화도 깃들고 좋죠. 집에 있는 것보다는 나가서 많이 움직이시라. 이게 좀 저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이게 올 한 해의 총평인데 삼십구 세가 되다 보니까 아홉 수라는 그 수에 또 걸릴 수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거는 보편적인 거예요. 조금 개개인적으로 운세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따로 글로 연락을 해주시면은 그게 더 나을 것 같고요. 삼십구 세 이분들은 저는 좋긴 한데 딱 하나 마음에 걸리는 게 뭐냐면은 전반적으로 삼십구 세 분들이 좀 사고가 있을 수 있다. 또는 몸이 안 좋으시는 분들은 더 안 좋을 수도 있다. 아프시면은 병원을 가시고 운전을 하시거나 나가가지고 움직이실 때는 꼭 운전도 천천히, 걸음도 천천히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을묘생들이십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생들이시죠. 오십일 세입니다. 이분들은요, 이천이십오 년에 총운이 초목이 서리를 만났으니 어찌 살기를 바라겠습니까? 더구나 육친에 덕이 없으니까 은혜가 도리어 원수가 될 것 같습니다. 분수를 지키지 못하고요, 동분서주하니까 도리어 괴상한 일만 잇따라 일어나기 쉽습니다. 분수를 지키십시오. 이사를 하거나 새 일을 도모하지 않으면은 남과 다툴 것 같아요. 이사가 아니신 분들은 집안의 가구 배치라도 움직여 보시는 것도 좋은 거겠죠. 분수를 지키는 것보다 더 좋은 일은 없습니다. 올해는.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친한 사람이 도리어 나한테 손해를 입히니 사람 사귀는 것도 조심하셔야 되는데, 뭐 이거는 둘째치고 먼저 내 분수 밖의 것을 탐하지 말라. 이게 올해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다음은 육십삼 세입니다. 계묘생들이시죠. 천구백육십삼 년생들이십니다. 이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총운은 대낮에 푸른 하늘에 궂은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조금 애매합니다. 재물은 동쪽에 있고요. 북쪽에는 길함이 있어요. 일을 시작하거나 어떤 움직이는 거에 대해 가지고 이전에 유의하면은 재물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일신이 공고해가지고 집에 근심도 많을 것 같고요. 뜻밖의 화가 있어가지고 신상에 근심이 생길 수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아프시면 병원 가시고요. 올해는 누가 나한테 뭐라 뭐라 하더라도 그냥 마음 편하게 넘어가세요. 거기에 막 대응하려 했다가는 오히려 나만 더 힘들 것 같습니다. 어두운 침실에요. 달빛마저 감추어 있는 그런 형국이라 아무리 얼굴이 예쁜 얼굴이라 하더라도 볼 수가 없으면은 이거는 뭐 아무것도 아닌 거죠. 올해에는 선택, 선정, 택하는 거겠죠. 선정. 그리고 잘못된 판단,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좀 차분하게 가시고요. 하는 마음을 조금 더 줄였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이천이십오 년 한 해의 총운입니다. 신묘생들이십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들이시죠. 칠십오 세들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총운은 금년은 불리한 운세가 들어있으므로 깨끗하면서도 가슴만 태우는 근심이 생깁니다. 멀리 떠나는 것도 좋지도 않고요. 고락이 많은 인간사를 감내하면서 때를 기다리는 것이 맞습니다. 아니 이때까지 기다리는데 무슨 때를 기다리냐. 그래도 때는 옵니다. 복록이 내릴 듯 하면서도 속 시원하게 해결되지가 않으니까 조금 별로겠죠. 고요하게 한 해가 저물 수 있어요. 험한 일 중에서도 이에 순응하면은 노력도 하시고 하다 보면은 이렇게 힘든 운세이지만 다소의 기쁜 일이 생기고 하니까 용기를 잃지 마십시오. 올해는 딴 거 없이 용기를 잃지 말라라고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다음은 팔십칠 세입니다. 기묘생들이시죠. 천구백삼십구 년생들이십니다. 자, 이분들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총운이 신수가 태평하니까 이르는 곳마다 길함이 있어가지고 성취하게 되면서 또 길성이 좋은 운이 나를 도웁니다. 은인을 만나가지고 또 도움을 얻을 수가 있어요. 팔십칠 세에 무슨 은인이 와봤자 얼마나 올 것이며 이렇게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아직은 팔십칠 세에도 여전히 현역에 계신 분들도 많으시고 옛날에 팔십칠 세하고 지금의 팔십칠 세는 완전히 다릅니다. 한 십 년은 더 젊으시니까 화이팅 하실 수 있습니다. 이분들은 자기 건강을 생각하다 보니까 색, 여색, 남색, 남자 여자에 관해 가지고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 색을 가까이 하다 보면은 질병에 생길 수가 있습니다.
절제를 하셔야지 이게 나중돼 가지고 집안의 사람들이 서로 화합하고요, 화평하니까 관록의 몸에 따르게 돼요. 좋죠. 입으로는 웅변을 토하고 여섯 무리를 거느리면서 종횡무진하니까 막힘이 없어요. 그만큼 좋은 운이라는 뜻입니다. 길한 운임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내 조상님들과 또는 부처님이라든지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하나님, 마리아님 다 좋으니 기도를 많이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오 년도의 총운입니다. 건강한 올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